그 홍석천 씨한테 질문을 할게요.
네.
사실은 레스토랑을 하면서 어려워서 돈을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
어려워서 돈을 벌려고 했죠. 커밍아웃한 후에 일, 일이 뭐 한 삼 년 정도 못했으니까.
네. 음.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속 이렇게 다 있는 게 레스토랑이었어요. 그래서 한, 아, 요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시작을 했죠.
음.
아무것도 준비 없이.
근데 지금 그 녀석이 이제 홍석천 씨를 막 풀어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아주 잘 풀어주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금전적으로 말고라도.
그렇죠.
<clears throat> 음.
긍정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제가 몇 번의 위기가 있어서 레스토랑도 뭐 접을 뻔하기도 하고 나 다 포기하고 싶기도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실패하는 모습이 어, 제 자존심에도 좀 허락이 안 되고 이렇게 실패를 하면 제가 어떻게 동성애자들의 대표 얼굴이 돼버리는 바람에 대한민국에서 동성애자들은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들이구나, 쓸모없는 인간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까봐 끝까지 끝까지 정말 힘들게 버텼어요.
음. 음. 참. 음.
근데 지금 너무 잘 돼서.
음. 그러니까 말이야.
예.
아무튼 예, 또 그 요식업 사업가로서 씨이오로서 또 훌륭한 제 인생 이막을 사는 홍석천 씨에게 박수를 보내고 번개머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네.
네.
근데
제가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예, 한번 써보실래요?
의정 씨는 지금
따져야지.
네, 머리가 길어서.
머리를 기니까 이게 번개머리 하려면 더 뻗쳐야 되는데.
어, 오빠.
저기 죄송한데 번개머리 아니고 망나니 같아요.
그래, 맞아.
아, 그래요?
예.
장난이에요?
저기 장계식당 같아요. 임꺽정.
아, 벗어야 되겠다.
아, 네.
야, 근데 진짜 아니 캐릭터가 좋다. 지금 요거 썼는데도 되게 웃겨요.
아, 저 아무거나 써도 다 웃겨요.
네. 음. 그 번개머리 본인 아이디어였나요?
네.
예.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시트콤을 안 하기 위해서 만든 머리였었어요.
음.
원래 저는 이제 정극만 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K본부의 주말 드라마 박인환 선생님, 박원 선생님이랑 같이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은경표 선생님이 전화 오신 거예요.
음.
개그 프로 하자고, 시트콤을.
음. 음.
그때는 예능이었어요. 지금 드라마로 갔지만.
음.
그래서 스케줄도 겹쳤었고 그래서 할 의향이 없다. 나는 사람 웃기는 걸 잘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송창의 부장님은 홍진경 씨를 밀고 있었고 은경표 선생님 저를 밀고, 밀고 있었고 그때가 최정환 씨가 송승헌 씨 파트너였는데 호주에 씨에프 촬영하러 간 한 텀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한 해. 안재욱 씨랑 카메오로 같이.
야, 넣었다 하면 밀어내는구만.
아니에요. 그랬는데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은경표
잠깐만요. 조심해. <laughs> 야, 왔다 하면 밀어낸다.
내가 쉽게 뽑혀나가려는 아니야.
그래요.
은경표 선생님이 네가 정말 이상하게 하고 오면 내가 이 프로그램에서 잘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진짜 이십사 시간 고민을 했어요. 집에 이제 가발이 있었는데 그걸 제가 다 자르고 막 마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에 딱 써봤는데 어 이건 진짜 어 있을 수 없는 얼굴인 거예요.
너무 이상해 그냥.
너무 이상하고 우리 아빠는 깜짝 놀랐어요.
의정 씨가 봤을 땐. 어, 어.
그래서 그래 별명이 있었어요. 외계인, 미친년 뭐 이런 거.
음, 음, 음.
네, 사람들이. 그리고 나갔죠.
막 이상하게 하고 다 하고 나갔는데 그게 터졌어요.
근데 반응은 참.
네. 어제가 와가지고.
그때 당시 파트너는 송승헌 씨였나요?
아니에요.
그럼요.
그냥 게스트로 간 거였어요. 안재욱 씨랑.
한 번 안재욱 씨랑.
그때 재욱이 오빠가 기-, 그 엠비씨 기수였어요. 그래서 처음 그 드라마를 하는 카메오에 출연하게 됐는데 그때 그냥 노멀하게 그냥 두 명이 그냥 꽁트식으로 했었다가 이제 제가 이제 뭐지?
야, 진짜? 음.
신동엽 씨 따라서 그 집에 가는 게 있었는데 송승헌 씨가 있는 거예요.
네.
어, 봐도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죠. 그때 신인이죠, 송승헌 씨가.
저쪽, 네, 저쪽에 가면 다 주말이라 어르신밖에 없는데 여기에 너무 젊은 파릇파릇한 너무 잘생기고 이쁜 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장난으로 그냥 좀 이렇게 치대는 거를 했는데 그게 이제 편집이 안 되고 나갔는데 그게 터진 거예요.
음. 음. 자연스럽게.
네.
이 송승헌 씨는 제 파트너기도 했습니다.
어, 그렇죠.
저는 그렇게 아직도 생각하고 있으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clears throat> 그때는 홍석천 씨가 뿌아종이라는 역할을 딱 했는데
음.
그렇죠.
물을 만난 거죠.
그렇죠.
이정이 넌 좀 진작에 좀 전화 좀 하지. 미워 미워 죽겠어.
그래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아! 한 번, 한 번 저랑 마주친 게 있었어요. 오빠 카메오로 잠깐.
음, 음,
신이.
네, 신이 조금 약간 여성스럽게 하는 건데 나하고 붙는 신이었어요.
잠깐.
음.
어쩌고저쩌고. 그걸 보시고 감독님이 뿌아송으로 투입이 된 거 갑자기.
음.
음.
그러니까 그 한 컷, 그 한 장면.
정말 짧은 장면이었는데.
잠깐 나온 그 게스트였었는데 그때 오빠가 뭐 간데 어머머 너무니 이 새끼 뭐 이러는 거였었어요.
음.
그러니까 남자인데 그러니까 예, 남잔데, 그러니까 남잔데 내가 지나가니까 어머 저 무슨 뭐 너무 야장 음 이러고 있으면 되고
해봐, 해봐, 해봐. 석천 씨. 기억나면 해봐줘. 안 돼? 너무 오바야? 어. 어, 한번 해봐요.
어머머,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
이게 확
우와.
어, 아니 저 그거 있잖아요.
이런 거였었어요.
뿌아종이 저 특전사 나왔어 이러면서 찌르기 뭐 이거 한 거 있잖아요.
아.
아,
지 그거는 이제 한참
예,
태권도.
후에.
태권도.
아,
아니
예.
태권도.
아니야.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가지고.
뭐였는데 난 몰라.
아, 진짜 웃겨요.
그래요?
뭐였어? 기억나?
아니 제가 이제 예비군 훈련 가고 이래가지고 예비군 훈련에서 예비군 군복 입는데 저는 이렇게 빨간 스카프 목도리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특공대네.
에에에에 포, 포인트 준 거야.
총 들고 막 이렇게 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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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가지고 태권도를 하는데 뭐 보통 태권도를 하면 그것도 다 애드립이에요 다.
어. 어.
어.
원래 대본에 없는 거예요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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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희는 태권하면 태권 야 앞으로 찔러 야 <laughs> 이렇게 옆에서 봐야 되는데 엉덩이를 빼야 되거든요.
어. 어.
야! 야! 그리고 뭐 삼 단 돌려차기 하나 둘 셋 야!
<laughs> 귀여워.
그런 거를 그 당시에 정말 애드립으로 그냥 다 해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때가 이십 년
그러니까
네. 십칠 년
전인데.
그러죠.
전에 재밌었어요.
그 승헌 씨처럼 송승헌 씨처럼 잘생긴 분하고 연기를 계속 하셔서 커플로 오랜 기간 연기를 하시면 혹시 이렇게 러브라인이나 무슨 사심 같은 게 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네.
진짜로?
네, 진짜로.
어.
솔직히 더 안 생기지 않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공과사가 굉장히 구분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음.
저는 못 찍고요. 얘는 잘 찍고요.
<laughs> 네, 저는 같은 드라마 연인 사이랑 절대 연애 안 해요.
네.
네, 일할 때는.
아.
음.
그리고 그 전에 또 남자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심은 없었어요.
음. 그 역할하면서 파트너였던 사람을 한 번도 사귀어 본 적이 없나요?
네.
근데 그 십 년 전에 그 남셋 여셋 처음에 그 한상 콤비였을 때 홍석천 씨, 그리고 그때 번개머리 이의정 씨, 그때 변화, 그때랑 뭐가 제일 많이 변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보면?
오빠는 항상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똑같아요.
음.
보면은 그 십칠 년 전인데 십칠 년 전이나 지금이나 너무 똑같아. 매일 그렇게 같이 연기하는 사람 같아.
십칠 년.
음.
네.
아, 이게 말로 설명할 세월이 아닙니다.
지금 네, 네.
쉽게 입으로 꺼내서 그렇지 대단한 세월이에요.
음.
항상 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우리 둘을 보고 있으면.
저는 십칠 년 전에 이의정은 저한테는 큰, 큰 언덕이었죠.
음.
정말 이의정 씨는 그 당시에 날아가는 새를 그냥 떨어져 그러면 뚝 떨어지는 애였어요. 뭐 씨에프고 뭐고 뭐 안 하는 게 없었고 지금의 마치 싸이 같은 그 정도의 에, 그 당시에 최고 달렸던 게 이의정인데 정말 보도 못한 캐릭터로.
음. 음. 음.
근데 제가 저는 정말 신인이었고 방송국에서 툭 하고 저는 던져졌는데 의정 씨가 정말 저를 많이 챙겨줬어요. 뭐 연기하는 거나 뭐 이런 뭐 애드립 연기하는 거나 코믹 연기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챙겨줘서 전 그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근데 십칠 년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인생의 어떤 굴곡들이 있잖아요.
음.
의정 씨도 몸이 많이 아팠기도 했고 뭐 힘들었기도 했고 그래서 뭐 저도 그랬고 그러니까 가, 자주는 연락을 못 하더라도
음. 음. 원래 그래요.
네.
예, 항상 그
예.
인생의 굴곡은 비슷한 것 같아요.
마음이라는 게 있으니까 둘이 비슷한 것들이 또
음.
음, 가슴 아픈 것도 많고 비슷비슷해요.
있어서 예.
이렇게 보면.
인생이 좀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제 바람이 있다면 어, 의정 씨가 빨리 이제 건강 다 이제 수술도 다시 하고 해서 이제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멋진 앞으로의 연기자 생활을.
음. 음. 그래요.
네.
그?
사실 내가 즐겁고 좋을 때 있어준 친구보다 같이 울어준 친구는 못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오빠랑 저랑은 항상 웃는 것보다 울어주는
음.
카에 참.
친구였죠.
음.
그 먼저 아프기는 홍석천 씨가 먼저 아팠죠?
그쵸.
네, 제가
그렇죠.
마음 아픈 거는 석천이
먼저 아팠죠.
어.
오빠.
제가 아팠을 때 제가 이제 커밍아웃하는 그 테이프 있어요.
어.
음.
비디오 테이프 있는데 그때 제가 이제 기자들하고 이제 커밍아웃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의정 씨가 옆에서
어.
저도 기억나요.
네, 질문을 의정 씨가 해주고 저희가 테이프를 그냥 만들었어요.
어.
감독님이 이게 너무 큰 상황이니까 혹시 기자분들이 막 다 달려들어서 이렇게 하면 제가 너무 당황할까 봐
너무 컸어요, 그때는 진짜로.
음.
이걸 다 이렇게 토크쇼처럼 이렇게 의정 씨가 해주고 제가 대답하고 하는데 그걸 의정 씨가 너무 흔쾌히 해주면서 같이 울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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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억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마.
아, 그래.
사실.